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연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로
자, 오늘 원피스 백년전쟁, 오늘의 해적왕은 누가 될 것인가? 오늘의 공백의 백년을 알아낼 용감한 용감무쌍한 멤버 누가 될 것인가? 누구냐?
버거야!
아, 시끄러워.
나다.
야, 뭐야, 오늘 뭐 얼굴에 우퍼를 달았더니 이거 스피커가 아주 빵빵하구만.
<laughs>
빵빵하자. 아.
자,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즐겁고 재밌게 보실 준비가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트위치TV, 카카오티비 생방송 라이브로 보고, 아, 보고 계신 분들은 조, 아, 좋아요, 구독이래. 즐겨찾기, 팔로우, 플러스 친구, 그리고 인스타그램 비유엠에스에이아이아이 어쩌고저쩌고, 네, 댓글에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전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요. 사실 다 말했어요, 아이디를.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원래 좀, 예, 이런 사람이라.
스무스합니다.
아, 이거, 아이, 잠깐만. 자, 시작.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오. 어?
아,
어?
저 자식의 주리를 틀어라.
어!
<laughs> 이거 안 되겠군, 어?
<laughs> 날씨를 조종하는 자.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멤버 한번 소개한 뒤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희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해적왕 나니까 마 다들 들어와라. 어?
아니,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가 뭐.
어, 이거 뭐 한번 해.
어 다들 들어와라.
다 들어가. 그게 다굴. 아, 네.
어, 아, 야, 뭐 저기요?
그렇게 복선이 깔리고. 자, 다음 또 재민님 반갑습니다. 뭐야, 얼굴 있었네?
안녕하세요, 재민이야. 예, 있었어요.
반갑습니다. 어, 뭐야, 이거 설마 또, 아이, 또 이거 선임 모드 그거잖아.
<laughs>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이디엠이 아니라 이디, 아, M인데 그 칸이 안 돼서 <laughs> H로 보이네.
예, 그렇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이디엠 한번 입으로 내주시죠.
예.
입디엠.
앙, 앙, 앙.
이디엠 그거 아닌데?
아, 아까 이디엠 같은 부금 있긴 한데 이런 거 아니었어?
그래요? 맞아요. 아, 아,
야, 덥스텝이구나 이거는. <laughs> 자, 다음 또 카모님 반갑습니다.
그렇죠. 아,
이디엠이 이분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디엠 천재입니다, 이분.
사실상 카모니가 되게 진지하고 노잼일 것 같고 애가 이제 막
그렇죠.
맞아요.
칙칙하고 차갑고 막 진짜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아니라,
맞죠. 맞죠.
완전
예, 그,
솔직히 말해서 저는 숨겨진 매력이 있죠.
재밌죠, 이 사람. 아.
그, 아, 되게 이디엠 이런 거 막 은밀한 거 좋아해요. 되게 막 은밀하게 이디엠 같은 거 보고 은밀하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막 야구 동영상 막 이런 거.
아, 맞아요, 맞아요.
We are we to the side, we we.
어, 이분, 어이, 공유 좀 해주시죠.
아, 공요? 아, 카카오톡으로 드리겠습니다.
아, 이걸, 예, 노래를 주신다는 거죠?
아, 네.
네, 당연하죠.
그렇죠. 예. 자, 다음 또 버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거입니다.
반갑습니다. 목소리 왜 이렇게 힘이 풀려 있나요?
아야! 아야!
좋습니다. 어, 잠깐만, 이제 알겠어. 이제는 자또가 깍깍 딱딱하게 서있으면은 바로 알아.
아, 해방이 됐다.
여기 있네. 아, 뭐야 이거.
오!
어, 어, 뭐야, 왜 앵그리 자또야?
오늘은 오늘
아, 오늘 자또 생일이라고 어, 잠깐 평행세계에서 휴가 좀 보내고 내가 대신 왔어.
어 뭐야? 어 부셔버려
오늘은
목소리가 똑같은데?
그러면.
어, 오늘은 오늘은 내가 평행세계에서 일진으로 불리고 있는 어, 네거티브 자또입니다.
어 뭐야? 아, 아니 이럴 수가 설마.
어, 니가 그렇게 싸움 잘하나?
일도다 일도. 아니 비행자 또다.
어, 오늘 진짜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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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소년이 되었어 자또가. <laughs> 이런 이럴 수가.
예, 오늘 좀 여기 쓰리 세계가 얼마나 무력이 굉장한지 오늘 내가 테스트 해주겠어. 어, 내가 평행세계에서 일진이니까 어,
아, 이거 이거 오늘 야, 이거 일진
어,
너희들은 다 죽었어.
일진 평면세계 평면세계 일진.
들어온나?
야, 앵그리야 진짜. 이거 화났어. 몸이 진짜 빨간색이야. <laughs>
어, 들어온나?
어, 이래봬도 내가 별명이 헬보이입니다. 헬보이.
헬보이. 야, 이거 이거 한번 화나면은 주체할 수가 없나 보구만.
오?
자, <laughs> 세간의 빡도라고. <laughs>
빡도.
<laughs> 아, 이름 마음에 드네.
백도도 아니고.
<laughs> 빡도라니.
어, 빡도. 어, 저 본인이 자또인 거를 말하시는 겁니까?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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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컨셉 지키셔야죠.
어?
아니, 컨셉 지키셔야죠.
제발 그 빵 셔틀이라고 비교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맨날 저한테 피자빵 데피고 나한테 서빙하는 걔한테 비교를 하지 말란 말이야.
아,
아, 아니, 자또가 그런 나, 아픈 기억이. 으. <laughs> 아, 자또야.
어, 몰랐다, 자또야.
자, 그러면은 능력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거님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에?
뿅.
휘?
자, 크로코다일 에넬, 검은 수염, 러브루치, 징베, 빅맘 나왔습니다. 어떤 능력 쓰실 거죠?
저는 또 저랑 닮지 않은 빅맘 한번 써봐야죠, 사장님.
야, 빅맘 알겠습니다. 근데 버거님 실제 몸은 되게, 예, 그 약간 총살이 모르겠, 아, 아, 이게 아니라,
멸치라고 하지 마!
부릅 부릅 부릅.
예, 부룩이. 부룩, 근데 부룩은 키라도 크지.
뼈다귀, 뼈다귀, 뼈다귀.
나도 아!
아, 맞아. 어, 키도 작아.
먹겠습니다.
자, 다음은 재민님!
야, 비켜봐. 뭐야 이 보물딱지는.
오늘 한번 이디엠 바로 뽑아, 뽑아주시죠.
깡, 깡,
자, 프랑키, 기어포스 루피, 도플라밍고, 러브루치, 지페, 카이도 나왔습니다. 자, 어떤 능력, 아니,
어? 아니.
아,
오늘 매운맛 이디엠, 오늘 뭐 비피엠 거의 한 이백 때리겠는데, 따다다다다빠빠빠빠. <laughs>
와, 백이십 도 빠른 건데, 와, 이백.
야, 이거 큰일났네, 오늘. 카이도가 나와버리네.
오랜만.
자, 다음.
카이도겠네요, 오늘.
아이고, 하겠습니다.
아, 빡도, 빡도 형님, 뽑아보시죠.
아, 그래.
어, 박수 형 이거 무서운데 이거.
아니, 이렇게 보는 거.
와, 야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야, 이거 후지토라, 키자루, 로빈, 브룩, 키드, 나미 나왔습니다. 빡도 형님은 약한 능력 골라도 될 거야?
아, 네. 자또가 추천해,
맞아?
자또가 추천했는데, 어, 이 능력이 굉장히 좋다 하더라고.
아, 아니, 후지토라?
이거, 이거 좋은가, 이거?
야, 아니 뭐 오늘 뭐 그러면은 무력이 아니라 능력발로 이기시겠네요, 빡도 형님.
어, 한번.
네.
그렇네요.
아, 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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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어.
아, 그래. 저거 해골 바가지 마, 마음에 드네. 이거 한번 해보자.
아, <laughs> 해골 바가지.
왜 부룩하냐? 왜 부룩하냐?
야, 부르기 해골 바가지라고 부르는 거 싫어한다고.
어.
<laughs> 해골이라고 무시하시는 겁니까?
아, 버, 아, 저거
<laughs>
해골.
콜라인지 버거인지 모르겠는데.
자, 네. 자, 다음 제가 어, 행콕, 마르코, 상디, 지폐, 징베, 키드 나왔습니다. 자, 지폐를 한번 보도록 하죠.
키드.
오, 아라라, 아라라라라라라,
상지사마.
와우!
리라라라라라라라. 좋아요.
상지사마.
와우!
알아라, 마칠까?
음,
알아라.
와우!
맞을까? 아, 근데 여기 요컨대 많이 썼던 애들이 많이 들어있네. 아, 마르코도 썼었고, 아, 이거 행콕도.
사장님, 로빈, 아, 아니, 제가 사장님,
야, 근데 나 진짜 근데 요즘에 다, 다 거의 다 줄지어서 썼던 능력들이냐?
맞아요.
그러게요.
그니까.
사장님, 상디예요, 상디. 아, 상디 안 쓴 것 같아요.
맞아요. 상디 요즘 안 나왔어요.
오케이, 상디 한번 그러면은, 근데 백 년 때도 유독 상, 상디가 내가 알기로는 삼 회차일 거야.
와우!
아,
네, 맞아요. 한 번 썼었어요.
어, 엄청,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저번에.
자, 일단 오늘은, 예, 매력도 쿠크 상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또 카모니 뽑아주세요.
어,
자, 후지토라 카타쿠리, 거프, 이완코브, 아카이누, 코비. 야, 매운맛들의, 야, 이거 엄청 잘 넣었는데요, 오늘 능력이.
아,
다 해군 위주네요.
아, 후토라, 아, 뭐하냐, 이거. 가프, 아.
아! 루피! 아!
아, 이걸 또 거프를.
아!
와우!
야, 역시 할, 최강 할배썰이죠. 자, 다음 희망님 뽑아주세요.
아!
쭈.
자, 크로코다일 로우, 시류, 금사자시키, 샹크스, 제파 나왔습니다.
아, 오늘 저 평명세계 일진 제가 꺾겠습니다.
어, 어, 이걸 또 카리스마 시류로?
오니?
야,
아, 야, 평명세계 덤벼!
멋있다, 멋있다.
야, 사실상 개빡침의 원조로서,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
모여주세요.
뭐야, 뭐야!
아, 예, 왜, 무슨 일이십니까?
자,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마칠까?
오늘은 보스레이드 성물전쟁이 없습니다.
아!
아!
응? 띠용?
아!
나니?
자,
왜?
어, 어디 갔죠?
대신에 대신에 기초 아이템으로 어떠한 아이템이 지급이 되는데요. 바로 잼 크리스탈 모드 특집입니다.
와우!
오?
어, 뭐야?
자,
점프이다.
어, 뭐야?
뭐야?
무슨 제 꿀잼, 꿀잼?
자, 일곱 가지의 능력을 가진 하트가 있는데 무제한으로 또 쓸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그러니까 이건 처음부터 바로 쓸 수 있어요. 뽑으면은 능력은 다 가지각색입니다. 한 가지의 버프가 들어올 거예요, 아마.
우와!
네, 저도 다 확인을 못 해본 바라서 여러 가지 들어오는 것도 매우 좋은 것도 있을 뿐더러 매우 안 좋은 것도 있겠죠.
오.
자, 그러면은 순서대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겠죠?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합니다.
오케이!
뿅! 아! <laughs> 막 이거 내가, 내가 다 몰라도 이거는 아는데 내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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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laughs> 아니,
낙화, 낙화, 이제.
뭔데, 뭔데, 이거 뭔데, 뭔데?
아, 아니, 아니, 있습니다.
아.
아, 예.
뭔데?
간다!
자, 뽑아주세요.
나와, 카이도.
자, 근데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 내가 볼 거야.
오.
알다시피 이거 저희 백년전쟁 죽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죽으면 아, 사라지지 않아, 그러면?
템 뺄게요!
네, 템 뺏기죠? 이거 교체하셔, 어?
헐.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아!
예.
아, 어.
이것도 만약에 제가, 그러니까 만약에 엄청 센 그 보석이 있어요.
아!
근데 그 사람을 엄청 약한 사람이 죽였어. 그러면 엄청 약한 사람이 야, 보석도 내놔. 이러면은 바꿔주셔야 됩니다.
어, 어,
아, 줘야 돼요?
예, 줘야 됩니다.
와, new, new, new rule.
좋은데 이거?
뭐냐?
자, 바로 갑시다. 그러면은 능력 바로 얻어주시고요.
나를 갈 거야.
아, 이러면은 절대 죽을 수 없겠구만. 아, 근데 뭐 어차피 죽을 일도 없겠지만은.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좀 빨리, 네, 통화만 흩어지도록 하죠.
그런 건 나의 소장품이야.
뭐 보석도 처음부터 얻었고 얘기할 거 많으실 텐데. 바이!
그렇죠.
에.
자, 일단 여러분들 개망했습니다. 제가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뭐 뭔들 몰라도 이건 알겠다고. 이거 야간투시예요. 이런. 아, 그냥 기본으로 취급되는 능력인데 이거 아, 야간투시 진짜. 아, 그래도 그나마 능력이 상디라서 다행이지 진짜. 와, 미치겠네. 자, 채팅창에다가 잼 관련해서 쓰시는 분들 채팅 금지 드리겠습니다. 예, 차차 알아가는 재미를 위해서 미리 배포하는 거는 제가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발은, 아, 신발이래. 이거 넣고, 이렇게. 지옥의 불과 활용점정. 이거는 어차피 능력 해방하면 쓸 수 있기 때문에. 아! 잠깐만. 무료광! 무료광 세트. 아, 무료광 세트 여기 또 안 들어있을 텐데. 아까 머리, 이게 맵이 여러분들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맵이 아까 한번 날라갔어요. 원래 거기에 세팅을 다 해놨는데, 아, 또 날라가가지고 망했네. 아, 이거 워크숍도 없어졌어. 이거 저 무료광 세트 워크숍 좀 오픈 인벤이나 티피로 잠깐 주시면 thank you. 자, 일단 제가 소환하도록 하죠. 무료광 세트의 무기는 공격력이 날카 십이었죠. 나이스. 저는 처음부터 십짜리 쓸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확실한 건 저 gem 크리스탈 중에 힘 버프가 있을 거예요. 와, 그거였으면 진짜 초반에 그냥 다 초전박살인데. 와, 진짜 아깝습니다. 뽀뽀 삐용 삐용. 됐어. 입고 다닙시다. 원래 제가 이거 두 번째 썼을 때까지는 안 했거든요. 그, 안, 안 입었거든요. 이번에는 처음부터 입겠습니다.
어, 뭘, 뭘 말하는 거죠?
그, 그 있잖아요. 무료광 그 로얄 왕관이랑 그 옷이요.
아, 자또가 전해달라고 했어. 이거, 이거 전해줘야.
아, 저, 저, 빡도 형님. 예, 이거 전화가 빠르시네.
어, 그 전에 자네가 진짜 제일 잘 싸운다며.
예. 아, 뭐, 또 벌써 전해 들으셨나?
어, 얘기는 좋게 들었어. 자또를 그렇게 많이 괴롭혔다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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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립니까? 아니, 저 얼마나 팀을 잘해줬는데요. 지난 백년 전쟁만 해도 같은 팀이었다고요.
어, 아니, 괴롭힌 거에서 잘했다고.
아, 잘했다고요? 아, 그렇죠.
걔는 혼 좀, 혼 좀, 걔는 혼 좀 나봐야 돼.
아이, 뭐, 그렇죠.
어.
좀, 예, 그렇습니다. 자, 일단 고맙습니다.
어, 예.
아, 역시 능력이 아주 좋으시네요. 아우, 아, 이거 뭐 왕관이 진짜. <laughs> 레알, 레알 그냥 뭐 너무 특별해 보인다, 나만. 약간 관종 냄새인데요, 살짝 진짜 제 자신이. 자, 일단.
<laughs> 아, 근데 그쪽에 자또가 만화를 좋아해서 원피스에 대해서 아는데 나는 잘 모른단 말이야.
자, 네.
이거 그렇게 좋다며, 그 부르기.
아이, 뭐, 어, 뭐, 좋았다. 어, 좋죠.
거의 여기에서 top class 능력이라는데 그쪽에서도 많이.
브룩이 브룩이 또 이제 one life 때 어, 잘하면 또 살 수 있는 능력이라서 또 one life 아십니까? 그 여기에 이제 존재하는 포네그리프라고 있는데 열쇠를 얻게 되실 거예요.
어,
지금 열쇠 조각 있으실 텐데 저거를 여섯 개 멤버 인원수대로 모으시면은 이제 하나의 열쇠가 이제 생성이 되면서 아, 여, 아, 네 개. 이걸 이제 세 개 해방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 어 이상하다. 작전은 분명히 이거 그냥 버티라고 했는데.
아, 아니 뭔 소리죠? 아니 자또 이 녀석 안 되겠구만. 이거 제가 참교육하겠습니다.
아, 아, 내가 잘못 들은 것 같구만. 내가 잘못 아- 이해했어. 어, 일단 알겠네요. 그 나중에 봐가지고 정정당당히 승부 한번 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상대 오케이 안 가져왔네. 아, 좀 이따 입을게요. 예, 어차피 상대인 거는 변함이 없으니까요. 이거 애들 좀 찾아내가지고 하고 싶은데 일단 좀 찾자. 어, 뭐야? 아, <laughs> 아, 예. 난다요? 뭐죠? 요즘 간간히 이런 이제 야, 뭐 여보세요.
싼네.
뭐야, 너 어디냐?
싼다. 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야, 이거 야, 특급 정보 알려드림?
어, 뭔데요, 뭔데요? 어, 오자마자 개꿀? 뭔데요?
어, 아, 대신에 뭐 좀 주셈.
아, 아, 제 잼에 대한 힌트를 드릴까요?
아,
아니면, 어, 뭐, 뭐, 뭐 나중에 고기 파밍 몇 개 드릴게. 고기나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포네그리프 위치 알려드림.
어? 뭐 이거 바로 준다고요? 이 귀한 정보를?
아, 네, 당연하죠. 그 가문비 나무숲에 아주 힘들게 차, 숨겨져 있었는데 어, 잘, 잘 보세요.
어. 예. 오케이.
아! 자연의 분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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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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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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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써있는데 그 뭐야, 강물 안 끼고 포네그리프 찾은 거예요?
아니, 그냥 캐려고 하는데 제가 그 광물 또 캐다가 알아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
오, 마치꺼 운 좋아.
하, 잼크리타, 잼크리스탈이 광물 캘 때는 그래도 유용하네요, 이거.
어? 뭐야? 뭔데? 뭐, 뭔데요?
아, 아, 아닙니다.
효과가 뭔데요?
근데 잠깐만, 너 뭐냐, 근데? 너 못 뽑았어.
저는 엄청난 크리스탈 뽑았습니다.
고, 야, 진짜 공유하자. 뭐냐.
아, 뭐 잠깐만, 어, 뭐 포네그리프 알려, 포네그리프 알려주셨으니까 저도 침착하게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걸 우클릭하면 재생이 걸립니다.
어, 뭐야?
재생과 흡수가 동, 어, 뭐야?
어, 재생?
예, 재생과 흡수가 걸립니다. 동시에. 아,
재생가 없어?
재생, 아, 재생 흡수, 아니, 재생과 즉시 회복이 걸립니다. 아, 아, 아.
아, 깜짝이야.
날 때려봤자 나 바로 회복할 수 있다고.
와, 그러면은 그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쿨 타임 없는데 설마 체력을 무한정 회복할 수 있는 거야?
그쵸, 뭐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무력의 배틀, 검과 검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까지 구지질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야, 말을 더듬으시는데 혹시 자기 장, 자신에게 지금 양심에 찔려서 그러시는 거 아닙니까?
아, 원래 제가 또 혼자 혼잣말 할 때 이거 막 쓸 거라 했었어요, 이미.
아, 제가 저 진짜 좋은 건데 저랑 바꾸실?
이미 이거 한 이십 분 눌렀거든요?
뭔데?
아, 진짜, 아, 저 한번 기회 드릴게요. 제 거 솔직히 먼저 보여, 보여드리게 해드림. 능력 이게 잼 모양만 봐도 진짜 핵사기란 걸 알 수 있어요. 아, 뭐 도박입니다.
오케이, 그럼 나 티피 타도 됨?
아, 제가 진짜 후하게 인심 후하게 진짜 바꿔드릴 수 있는 기회 드리는 거예요.
어, 뭐야, 사인님 뭐야?
아, 오케이.
뭐 자체, 자체, 자체 너프하시는 건가?
일단 일단 그 일, 일단 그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뭐, 아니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갈게요.
일단 오셈. 원래 이리 오셈. 어차피 백 치시면 되잖아요.
일단 간다. 아, 네, 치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안 쳐요. 당연.
예, 티피.
이건 뭐 당연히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어둡네, 너무 어둡네.
아, 자, 어디있어요? 어떠세요?
와! 야, 자, 보라 색깔은 약간 루비 사파이어 그런 느낌인데, 이거?
심지어 심지어 이 모양 여러분, 그 그쪽 크리스탈 보여주세요. 봐봐요. 봐봐요.
내 거 어때? 아,
제 거 보세요. 모양이 해골바가지. 뭔지 아십니까?
약간 이, 이거 약간 더 좋아 보인다. 뭐냐?
이거는 너무 그거네. 너무 노멀해요. 이 gemstone 지금, 아, gemstone인가? 맞나 이게?
좋아요.
봐보세요. 자, 우클릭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진짜 백 치시고 일단 가세요.
오케이.
예, 가시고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오케이. 어, 선생님들 그, 그 머리 보임?
아니 이거 지금, 근데 이거 약간 벌칙 같다니까 진짜 이거 뭔가 <laughs> 약간 관전.
<laughs> 순간 나 저거 좀 무섭다 했잖아.
예, 아니 뭐 쓰시고 좀 이따가 고객 만족 그 조사하러 갈 테니까요. 네, 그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일단 이따 봐요. 저 광고 해가지고 바빠요.
예.
이따 봐요. 빠이.
자, 고객 고객 감사, 아, 고객 만족도 표시를 바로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야, 재생! 야, 여러분들 이거 대박이에요. 와! <laughs> 야, 이거 절대 안 죽어. 이거 죽이려면은, 잠깐만, 아, 카모니 봤다. 카모니 봤다. 어이구, 잠깐만, 카이도 방망이로 뭐야, 재민이가 죽였어, 누구. 네? 네? 아, 잠깐.
이봐 사이콘 자네
아, 잠깐만요. 저 지금 카모님한테 지금 사기를 쳐가지고. 예, 왜 그러시죠?
나중에 나중에 말하게 조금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이님
왜?
원피스 팔백십팔 화 보셨나요?
아니요.
원피스 팔백십팔 화 우리 브루크 빅맘한테 두드려 맞지 않습니까?
마이크가 작아요.
우리 브루크 빅맘한테 상당한 고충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 그렇죠.
우리 브루크가 나의 산하해적단에 들어온다고 해서 말이야.
음.
잠깐만. 어.
꽤나 달달한 제안을 해서 말이지. 달달한 제안을.
나에겐 포네그리프가 하나 있다고. 이봐! 지금 나한테 신경 쓰지 어디 신경 쓰는 거야?
아!
<laughs>
<laughs> 저 카몬이 이제 온다. 카몬이 오는 소리야.
야, 사예!
<laughs>
너 지금 나한테 야간, 야간 투시 좀 죽이, 죽이.
아, 야, 야, 뭐, 소리.
나같은 시...
<laughs>
<laughs>
사장님, 인과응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어, 아, <laughs>
근데 이거는 눌러보십시오. 전 횃불, 횃불 다, 다 드세요. 횃불 이런 거 필요 없어, 저는.
아, 예, 그렇죠. 저도 횃불 그래서 안 가지고 왔어요.
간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유난
아, 근데 내가 진짜 미안하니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와, 다 보여! 다 보여!
아까 내가 위에서 얻었던 거임. 재생 이 포션.
이거, 아, 아, 그래, 이거 가져가시고요.
어쨌든 사이님, 저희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예.
저 카모니하고 루저는 걸러.
예, 카몬님, 예, 열심히 계시고요.
루저는 걸러.
에, 뭐 이따 이따 전장에서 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버거야, 말 좀 잘 들어 왜 힘이 없어 말이.
어, 루저 걸러. 루저 걸러.
음. 말이 그러면 에이샤님, 에, 저, 아, 샤이님 아닌 것 같은데,
아, 루저 걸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샤이님, 아, 아닌 것 같은데요?
버거야, 내려와.
어.
와, 이거 개웃기네.
어쨌든 사장님, 저희의 계략이 뭐냐면요.
Hi. 그래, 그래.
지금 제 gemstone 능력 알려드리겠습니다.
뭔데?
제 gemstone 능력 힘쓰리입니다.
또 그런 게 있다. 뻥치고 있네. 힘이 뭐, 뭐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니고 쓰리가 있어, 어디서.
뭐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저희는 카이도우를 칠 생각인데요.
카이도 근데 아까 누구 죽이던데? 아, 희망형을 죽였네.
그렇더라고요.
근데 지금 희망님 열쇠 없을 거예요.
오.
내가 먼저 죽였기 때문이지.
그치? 우리 훨씬 더 센다는 거지.
나도 열쇠 두 갠데?
아, 그, 어?
어쨌든
아, 카몬이 아까 죽였구만. 음.
카모니 내가 아까 속여 넘겨서 죽이게 됐지.
아, 사기치기에 궁금한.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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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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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여기, 여기.
이봐 잣동은 자네 열쇠 나한테 주는 게 어떻겠나?
아, 정정당당히 뺏어서 먹어보시죠.
왜, 뭐, 뭐야, 뭐, <laughs> 아니, 저 어차피 풀갑이라 안 죽.
잠깐만, 너 우리 팀이라면서 내가 너 나 내 손 아래 아니었어? 그럼 일단 브루크 나한테 와보게.
아, 알겠.
정정당당하게 보여주겠네 일단.
아, 이보세요. 버자 듀오?
네.
아, 이제, 어, 아, 법박 듀오구나. <laughs>
네, 법박듀오죠?
아.
빡도지, 저분. 예.
네, 빡도입니다.
아, 뭐, 좀 이따가 올라가서 열쇠 항쟁을 하던 제가 따로 협상 결의안 작성해서 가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알겠습니다. 나중에 보시죠.
여보쇼.
그쪽 스톤 뭐야?
이봐, 자꾸 나 내 쪽에 가까워오지 말라고, 가몽.
어?
아니, 사장님 너무 자주 만나네, 부담스럽게.
강원군 거기 어딘가?
아, 진짜 나 그래가지고 반대로 가고 있다 지금. 야, 재민, 너 카이도라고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지금?
어, 뭐지, 카이도였지?
뭔 소리야?
야, 근데 내가 기밀 정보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님 gemstone, 아, gemstone 그거 알려줘.
나는 내 능력에 집착하는 거지.
능력.
나 gemstone? 능력은 뭔지 모르겠는데 색깔은 가르쳐줄 수 있다.
뭔데?
색깔 흰색이다.
흰색?
아!
흰색이랑 뭐가 연관? 아! 신속!
아! 카이도가 신속이 들어가면 얼마나 강력한지 아나?
잠깐만, 카이도가 진짜 util 기술이 없는데 신속이 들어가면은?
아,
잠깐만, 듣자하니 뚜벅이가 잠깐만 유틸스가
와,
아, 참 좋구만.
생겨버렸네?
좋구려, 좋구려.
와, 큰일 났네.
아, 뭐 가르쳐줘서 고맙소. 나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었어. 아, 고마워, 고마워.
난, 난 또 하늘 나는 능력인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신속이네.
아니, 우클릭 쓸 수 있는 건데.
하늘 날개 해널리는 없지 또.
아, 그치, 그치. 그것도 그래. 그런 건 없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뭐 신속이니까 그렇게 뭐 위협적이진 않겠구만.
사이콘 거는 뭔데?
아, 뭐 저는, 아, 뭐 어차피 여기 카몬이랑 있으니까 카, 내가 원래 야간 투시였는데,
아, <laughs> 야간 투시, 야간 투시가 있어요?
근데 야간 투시가 있, 아, 야, 더 안 좋은 것도 있을 수도 있어 진짜. 혹시 몰라.
아, 진짜?
어, 근데 그 야간 투시였는데 이게 모양이 진짜 멋있어.
예.
아까 봤잖아.
발사기 안에 있었던 gemstone들 중에서 단연 간지는 최강이었거든, 야간투시가.
아, 그 색깔 좀
아,
보라색 뭔가 어 그건데 그게 야간투시거든.
해가지고 예쁜 건가? 아! 아. <laughs>
아, 나 레알 뭔가 차, 차처럼 이뻐 보이는 거였어요. 오, 좋으시겠구만요.
레알 카모니가 모든 걸 다 줄 것 같은 거라고 색깔이라고 갑자기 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카모님 거는 뭐였어요?
카모니 거? 좀 이따 만나서 알려줄게.
아,
아!
아, 카모나 뭐 알려줘도 돼?
아!
알려줘도 되는데 뭐 아니 뭐 재민이를 내가 한번 꺾는 모습도 한번 어?
뭐 이게 재밌지 확실히. 이런 게 재밌지.
봐야지. 재민아.
나와야죠.
아, 뭐 내가 뭐 힘 파이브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예.
그거 우선 선전포고로 생각하겠어.
어, 뭐라고? 아니 이 녀석이 건방지군.
그거
야,
알았다.
선전포고로 생각.
너만 센 거 아니야.
야, 근데 아 맞다.
잘 봐.
기밀 정보가 지금 새어나왔네. 버거랑 아, 그 빡도님이 지금 너를 지금 어 너를 지금 벼르고 있어.
어. 마코님, 아.
너의 그 열쇠 조각 두 개를 어 너가 지금 너무 많이 날뛴다고.
왜, 왜 나를 괴로워?
그리고 너를 이미 저지를 그 저지를 해야겠다더라고.
아! 아!
버거가 이미 이 원피스 세계관을 빡도 형님한테 설명해드렸더라고. 카이도가 지금 능력 체계상 최강이다.
아!
너를 먼저 제껴야 된다고 이미 설득 체계에 왔어.
아!
그리고 심지어 빡도 형님이 아까 나한테도 너 싸움 좀 잘한다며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해가지고 이거 위에서 좀 이따가 협상 결의할 텐데 뭐 무적 포스로 우리 둘이 또 한번 잠깐 힘을 합쳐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어? 뭐 우선은 초반은 그런 거 좋지.
예, 뭐 당신만 뭐 입만 맞춰준다면은 뭐 그냥 예, 뭐 뽀뽀 말고요.
초반만큼은. 오케이.
네, 입을 맞추라고요. 그러니까 예, 얘기에 있어서 어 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아, 미안, 미안.
이봐, 자네 잼스터는 뭔가
아, 미...
음, 음, gemstone, 어, 물속에서 숨을, 어, 어, 숨을 쉴 수가 있구만.
물속에서 숨은 그건 뭐지? 아, 수중호흡?
아, 아, 음.
뭐지?
내가, 내가 좋은 정보 하나 주지.
뭐지?
자, 자또의 gemstone은 속도야.
어? 재민이가 속도 아니었나?
<laughs>
재민이가 하얀색이라 했는데?
부들부들, 그건 재민이의 거짓말이라고.
뭐지? 그럼 아, 그럼 점프 강화인가? 아, 점
내가 갖고 있던 걸 자또에게 뺏겼단 말이다.
아, 뭐야! 그걸 왜 뺏겨? 형 근데 능력자야?
아,
능력자냐니까 능력자? 아, 저거.
자, 어떤 거?
형 능력자냐고.
아, 시류지.
그, 아, 뭐, 싫은, 싫으면은 수중호흡 필요 없는데. 아, 근데 뭐, 혹시 모르지 뭐.
음.
어. 자, 일단은.
아, 이거 물속에서 싸울 것도 아니고 뭐?
아, 근데 물속에서 싸우는 일이 빈번합니다. 백년전쟁은 물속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아까 한 얘기예요. 능력자면은 물속에서 있으면 숨을 못 쉬니까 개손해인데, 그,
아, 아 그럼 바꾸실?
아니요? 저도 이미 바꿨거든요.
어, 바꾸실?
누구랑.
어, 어, 누구랑 바꿨죠?
전 카모니랑 바꿨죠. 예, 제 거 알아내려면 카모니를 설득해야 될 텐데 카모니가 아마 말을 할지 모르겠네요.
어, 오,
아마 얘기도 꺼내기 싫을 거니까.
오, 카몬이.
캠, 카모니 설득하러 가봐야겠구만.
아이, 뭐 그러 보시던가. 여튼 목 잘 닦아 놓으시죠. 아직 열쇠 조각 잘 가지고 계신가요? 아, 님이 아까 죽었죠?
아,
재민이한테.
엠, 아니, 카모니한테, 자또한테 먼저 죽었다.
빽!
이 멍청아.
아, 뭐야. 뭐 그러면 자또를 좀 이따가 한번 제끼면 되겠구만. 잘 있으라고.
으, 부들.
좋아 좋아. 이렇게 돼 있구만. 그러면 자또 쪽이 지금 두세 개. 그리고 재민이 이쪽 애들이, 오, 잠깐, 포네그리프. 아, 슬슬 올라가야겠네. 너무 여기 오래 있었다. 아, 근데 나 오늘 돈 왜 이렇게 못 벌었죠? 아, 그래도 갑옷이 있으니까 요것만 캐고 갑시다. 따따따 따따따라따따따 따라다라다. 아, 뜨거. 어, 네! 다이아들아! 아, 아가들아! 아, 아가들아! 어.
사이쿤.
어?
사이쿤, 나 죽었다.
뭔 소리야? 어!
나, 나 죽었다.
뭐야! 네가 어떻게 죽어?
이 대 일로 싸웠어!
이 대일이 문제가 아니라 카이도!
근데 문제가 뭔지 아냐?
아니, 카이도가!
문제가 뭔지 알아?
카이도가? 왜, 뭔데?
아니, 일 대일 토너먼트식으로 싸우자 해놓고 일 대일 싸우고 있는데 한 명이 옆에서 날 쳐서 죽였다!
야, 임마, 그거는 백년전쟁에 매, 매, 매번 있는 풍속이잖아, 이 멍청아. 그걸 당하냐, 이 자식아. 기다려야지. 아, 이 자식 이거 안 되겠구만. 에휴, 진짜.
그래도 다행인 거는 잼스톤은 교환 안 했어.
뭐 다행이구만. 아, 일단 환전을 이 부에서 해야겠다. 자, 일단 여러분들 시간이 좀 많이 지난 관계로 여기서 일 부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 마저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뿅.